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지켜야 합니다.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에게 금하신 대로 어떤 형상의 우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. 신명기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창조물 앞에 맏이이십니다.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. 사람의 자녀들이여, 여러분의 마음을 진지하게 준비하십시오. 이제 곧 죄인들에게 구원을 주고 기적을 일으키실 분이 오십니다. 그분은 은총으로 세상에 빛과 생명을 줄 것이고 모든 이에게 임하실 것을 약속하신 분이십니다. 발렌틴 틸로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